아, 우리 뛰는 걸 찍었어야 됐는데.
진짜 청춘 그 자체. 이런 데서 그냥 근데 한번 내려보고 싶어.
시골 마을에서.
응.
Sagen Tschüss und auf Wiedersehen. Schön, dass Sie bei uns waren.
어. 근데 진짜 약간 신기하게 생겼다.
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지었을까?
그니까.
왜 저렇게 생겼어?
<laughs> 제일 생김새를 따지는 거야, 혹시?
아, 아, 오해 소지가.
근데 이거 약간 그 송도 아파트 같이 생기지 않았어?
맞아, 약간
아, 와.
막 유리 없는 것 같아.
그니까 너무 예쁘다. 대박. 예쁘다.
우와, 관람차.
관람차. 강릉아이다, 강릉아이.
도쿄타워도 있다, 야. <laughs> 헛소리.
어, 뭔가 저기서 배 타는데? 약간 우리가 타는 거 저런 건가? 내일?
그런가? 그런 걸 수도 있겠다.
그치? 너무 예쁘다.
장바구니네.
그니까.
이거 하나씩 할까?
아, 안녕하세요?
우리 치마랑 잘 어울릴 것 같아.
어, 와, 이게 어떻게 지하철 view야?
그니까. Fish고 얘는 steamed skate wing?
응. 진짜 누가 보면 맥주인 줄 알겠어. 음.
오늘도 얘 때문에.
저기에 원래 생선이 있었어 했던 건가?
맞아, 맞아. 이거 그래서 얘랑 얘를 많이 줬나.
어. 아, 오케이. 나온 것 같아?
옛날 폴라로이드 이거 흔들면서 하는 것도 이것보다 빠르게 나오겠다.
어, 인정.
야,
어떻게 지하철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나라가 바뀌었지?
야 진짜. <laughs> 이 동네가 너무 웃겨. 독일이 아니야.
<laughs> 여기,
야, 저기 레스토랑 봐. 지금 독일 음식 있나?
여기 있다.
여기다.
아, 맛있겠다. 배고파. 색깔이 너무 예쁘다.
미쳤다.
그러니까 얘도.
이건 동안 맛있게. 어, 근데 향 되게 좋다. 어,
그치, 그치, 그치. 약간 차이티 향?
어, 맞아. 차이티 향 나.
맛있다.
우리 입이 굉장히 파래졌어.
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혀도 빨간, 아니, 혀도 파래.
예. <laughs>
너무 예뻐.
독일의 현실은 독일은 어, 특히 중앙역 쪽은요 <laughs> 독일이 아니고요. <laughs> 그곳에는 아랍 상점밖에 없어요. 막 가게 이름도 막 알리바바, 알라딘의 뭐 레스토랑. <laughs> 그리고요, 아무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은 사실이 있는데요. 독일에는 일요일이 법적으로 모든 게 문을 닫는데요.
슈퍼마트도 안 열고,
어, 편의점도 안 열고, 어, 여는 데가 있대요.
자라도 안 열고.
그게 주유소래요. <laughs> 주유소가 문을.
우리 차가 없는데.
경찰은 일요일에 하기나 해? 그래서 오늘 없었나?
그래서 경찰이 없었나 봐. 그럼 우리 일요일 건 왜 샀지? 아무도 검사 안 할 건데. <laughs>
<laughs> 네 말이. 그리고 돌아다니는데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어. 갈 데가 없으니까.
카페인데? 약간.
이게 카페도 하고 tasting도 하고 뭐 어디는
어. 오. 어머. 아, 생긴 것도 너무 영롱해.
영롱해.
Oh my god.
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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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가 원하는 그 맛이야. 아주 좋아.
오렌지.
아, 나라들이 이렇게 있나 보다.
아, 여기가 Germany.
우와.
어디야?
어, 영어.
오.
우와. 진짜 귀여워. 귀여워.
사람들이 경련이 일어나고 있어 지금.
아, 잠깐만. 왜 불꽃놀이도 하고 있네.
아.
Habe ich es nicht so.
치아 푸딩이고요. 뷰토고요.
그 인사동도 있어.
아니, 뭔 차인데?
뭐가 다른데?
<laughs> 너 누군데?
너 누군데? 빵가루 있다.
좋아, 가보자.
Holy guacamole.
아니.
<laughs> 다시 질문해 주시겠어요?
아, 네. 저희는 지금 무엇을 먹고 있나요?
저희요? 저희는 지금 햄부기 햄부르크 햄버거
함부르크 햄버거와 햄버거 햄부가티 앤 오늘 사려고라를 먹고 있습니다.
먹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웃기네.
나 약간 배가 안 고프다 생각했었는데 먹으니까 먹으려니까
음식만 나오니. 와, 트러플 마요 너무 맛있는데?
음 너무 맛있다.
음.
이게 약간 소스가 피넛 버터 소스인가?
아, 어, 뭔가 맞을 것 같아.
음 맛있어.
진짜?
이거 비건인지 절대 모를 것 같은데?
아, 진짜?
응, 응,
근데 생긴 것도 하나도 비건 아닌 것 같아.
응, 응, 응. 너무 맛있다.
약간 사과향?
응, 뭔가 좀 상큼해.
음, 맛있죠?
너무 만족스러워.
정말 만족스러운 햄부기 햄.
어쩌지? 햄버거, 튀김 햄버거,
아, 너 너무 잘해서 왜 외웠는데, 너.
아, 이제서야 노래가 외워졌어.
아.
아. 너의 브이로그에 출연을 해도 될까?
좋아. 너 렉스의 손.
그 티렉스로 해줘, 나.
아, 지- 아 성이 티씨.
어, 티렉스. 티, 티렉스와 와.
기차를 타고 국경을 넘어도 여권 확인을 한다는 사실.
그러니까.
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
랜덤인가 봐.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 것 같아.
아, 저번 안 했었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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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, 그런 날이 걸린.